다음에는 여러 송이의 꽃들이 꽃대 한 자루에 어떻게 매달리는지 그걸 한번 요령을 알아봅시다. 자, 부화관을 그려줍니다. 부화관만 먼저 자리를 잡아주죠. 대체로 꽃들이 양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바라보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것을 염두에 두면서 위치를 잡아주는 거예요. 거의 정면으로 보일 땐 둥글게 보이겠죠. 약간 아래로 숙였습니다. 부화관이. 그 다음 또 여기다 이렇게. 그 다음 여기다 하나 더 이렇게 꽃으로 먼저 찍어줍시다. 나중에 찍어줄 수도 있고 먼저 찍어줄 수도 있고. 여섯 잎, 꽃잎이 여섯 장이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서 위치를 잘 잡아줘야 되겠어요. 저 너머에 있는 것들은 뭐 안 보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꽃망울도 몇 개 좀 들어 피어 있어야겠죠. 삼각형. 수선화가 어떻게 몰려 있는지. 기본 꽃대는 이렇게 흘러 내려왔습니다. 그러면서 옆에서 이제 매달리죠. 네. 자, 이런 식으로 꽃이 이런 식으로 매달리죠.